그럼 뭐죠? 오늘 거? 아니면 또 카보아지가 한 데인? 아무래도 이 차고는 뭐지? 어떻게 아무래도 무타오도 시작이야? 아무래도 카이. 시티 무타는 시, 와사우시, 아리카시. 이거 뭐야? 이거 한 명. 한 명. 아, 이거 뭐야? 파파리가 보니까 미스터리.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무래도 이거. 아, 이거 사바이도 뭐지? 이거 뭔가 있어?